이 사람이 왜 잘 입은 거야? 안녕하세요. 체형과 스타일을 분석해드리는 스타일리스트 나나입니다. 여러분, 옷을 잘 입어보고 싶은데 잘 입지 못하게 만드는 장애물이 있다고 생각해본 적 있으신가요? 첫 번째, 사회초년생 때는 유행에 안 따르면 뒤처진 것 같아 남들이 다 입고 다니는 것을 찾게 되고, 아니나 다를까 상점들도 유행인 것 같은 비슷한 옷을 팔고 있어 별다른 생각 없이 사입게 됩니다. 두 번째가 어느 정도 나이가 들어 회사에 다닐 때 입을 만한 옷을 찾다 보니 유행보다는 깔끔하고 튀지 않는 옷을 주로 사입게 되었고, 마지막 세 번째, 나를 돌아볼 여유가 생겨 돌아보자니 정작 나한테 뭐가 어울리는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조차 몰라 유행은 아닌데 나이에 맞는 것 같기도 한 깊이 있어 보이는 스타일을 소수의 유행과도 같이 히스토리를 공부해서 따라 입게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내가 어느 단계에 위치해 있건 이번 영상을 다 보고 나시면 내가 원했던 스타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표현하는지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살펴볼 주인공은 조제 모리뉴님입니다. 모리뉴님은 176cm의 키에 평범한 어깨와 가로 길이가 넓은 동그란 얼굴형의 날카로운 눈매를 갖고 계시는데요. 모리뉴님은 과거 운동복을 주로 입으셨던 것과는 달리 현재는 수트를 자주 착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트의 클래식함 때문인지 그의 스타일은 과거에 비해 더 세련돼졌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하지만 단순히 운동복에서 수트로 입었기에 세련돼졌다고 보기엔 뭔가 달라졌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먼저 헤어스타일입니다. 헤어 길이를 보시면 전반적으로 균일하게 짧습니다. 만약 윗머리 길이와 옆머리 길이가 다른 투블럭을 했다면 어땠을까요? 옆머리 길이가 상당히 짧아지면서 두피에 살색이 드러나게 되고 이로 인해 얼굴 가로 길이가 더 넓어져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장발의 컬을 했다면 어땠을까요? 전체적으로 면적이 넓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왁스를 발라서 넘긴 포마드였다면 어땠을까요? 수트의 클래식한 무드와 같은 결로 잘 어울리지만 필드에 나가자니 클래식한 무드가 매우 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기장을 동일하게 유지하되 짧은 헤어컷을 함으로써 필드와도 무리 없이 어울리는 내추럴하면서도 일상적인 헤어컷이 잘 어울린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수트입니다. 모리뉴님은 주로 짙은 회색, 검정, 네이비 등의 어두운 단색 solid 수트를 선택하는데요. 왜 밝은 색의 수트보다 어두운 색을 선택했을까요? 클래식한 색이니까 그리고 보편적인 색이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색채 심리의 관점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검정색 옷을 입고 나갔을 때 살 빠져 보인다, 분위기 있어 보인다 등의 얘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색채 심리학에서는 같은 크기의 물체여도 밝은 색은 부피감이 있고 가볍고 산뜻한 느낌을 주는 반면에 어두운 색은 작아 보이고 무거운 느낌을 줍니다. 여기서 모리뉴님이 선택한 어두운 색이란 작아 보이는 것보다는 무거운 느낌을 위해서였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는데요. 셔츠까지 이어서 보겠습니다. 흰색, 짙은 파랑, 네이비, 검정색 셔츠 등을 자주 착용하긴 하지만 셔츠도 주로 어두운 색상을 선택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역시 무거운 느낌을 위해서였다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검정색, 흰색의 무채색을 제외하고 색감이 들어간 것이라고는 어두운 파랑, 네이비 등의 블루 계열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왜 레드 계열인 자주색, 갈색 등은 선택하지 않았을까요?
색채 심리학에서는 붉은색은 따뜻한 느낌을, 푸른 색상은 차가운 느낌을 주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여기서 모리뉴님은 자주빛이나 갈색의 따뜻한 느낌보다 짙은 푸른색과 네이비색의 차가운 느낌을 위해서였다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왜 흰색, 회색, 검정색 등의 모노톤보다 짙은 푸른색이 더 잘 어울려 보이는 걸까요? 바로 역할 때문입니다. 감독이라는 분석과 전략을 짜는 역할을 생각해보자 하면 깊이 생각하는 무겁고도 어두운 색상, 차갑고도 이성적인 푸른 색상이 그의 역할을 심리적으로 잘 표현해준 색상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흰색의 머리가 어두운 색상의 옷과 강한 대비를 주어 얼굴에 더욱 시선이 집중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거기에 한 번 더 대비가 일어나는 흰색과 검정색의 대비가 명확한 눈동자에 시선이 집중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의 과거 스타일을 보시면 화려한 색깔의 운동복을 입었다 뿐이지 너무 유행을 따르는 것 같지도 않고 예나 지금이나 자신만의 색깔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점 때문일까요? 바로 모리뉴님이 옷을 선택하는 방식이라는 것인데요. 이 점이 모리뉴님의 자신의 색깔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이자 현재의 스타일링에 이를 수 있게 된 이유로 지난 시간 살펴본 나의 삶의 방식을 옷을 선택하는 방식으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같은 옷을 골라도 정핏을 선택하는가? 한두 사이즈 넉넉한 옷을 입는가? 코디할 때 상의, 하의, 최소한의 액세서리 정도만을 하는가? 레이어드하거나 여러 액세서리를 하는가? 옷매무새가 단정한 편인가? 편하고 자유로운 편인가? 이 세 가지 질문으로 봤을 때 모리뉴님은 과거에는 편안하고 루즈한 핏을, 현재는 정fit을 선택한 것을 제외하고는 최소한의 코디로 심플한 스타일링이며 옷매무새는 스포츠류일지라도 자크를 늘 잠그거나 단정하게 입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그 당시에만 입을 수 있는 유행에 민감한 옷인가? 지금 입어도 무리 없이 입을 수 있는 옷인가? 로 봤을 때 과거나 현재 스타일 모두 지금 입어도 무리 없이 입을 수 있는 옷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즉 모리뉴님의 옷을 선택하는 방식에 있어서 과거나 현재 모두 스테디한 선택을 하되 자율에서 격식으로 변화한 것입니다. 이것을 나의 과거 사진과 현재 사진을 가져와서 비교해보시면 일찌감치 자신의 스타일을 정립하신 분은 모리뉴님처럼 약간의 변화만 있을 수도 혹은 완전히 달라진 변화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이것이 바로 옷을 잘 입기 위함 이전에 근본적으로 나는 옷을 입을 때 어떤 방식을 취하는지, 즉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하는 데 중요한 질문으로서 내 스타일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 앞으로 내가 어떤 방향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는 기점인 것입니다. 오늘은 축구 감독 중에서 유럽 4개 리그 우승 및 4개국 모든 대회 우승, 유럽 3대 클럽 대항전 우승을 모두 달성한 최초의 감독으로 Special One이라고 부르고 또 불리는 조제 모리뉴님을 알아봤는데요. 모리뉴님은 과연 색채 심리를 알고 옷을 분석했기에 지금의 스타일을 갖출 수 있었을까요? 물론 알았을 수도 있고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옷이, 이 스타일이 왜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는 몰라도 이게 나한테 잘 어울리니까, 내 성격상 이게 입었을 때 편하니까 계속해서 손이 가는 것입니다. 이 말은 나이가 들면 스타일의 성숙도가 올라간다는 말과 일맥상통한 말인데요. 어렸을 때 혹은 나도 나를 모를 때 이것저것 시도해보느라 많은 소비를 하게 되지만 이런저런 옷을 입어보고 편안하네, 괜찮네, 나한테 어울리네 싶은 그런 옷들을 입는 하루하루가 쌓이다 보면 내 스타일이 정립이 되어 몇 가지 없는 옷으로도 내가 원했던 스타일을 표현하는 데 어려움이 없는, 자주 그리고 오래도록 손이 가는 옷, 내가 찾아왔던 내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옷을 많이 오랫동안 입다 보면 내 스타일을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삶이 바빠 많은 관심을 기울이지 못했기에 이제 막 찾아가려거나 환경에 매몰돼 내 스타일이 뭔지 모르겠는 분들에게는 내 스타일을 찾을 수 있는 비교적 선명한 관점으로 스타트할 수 있는 스타일링 원리였습니다. 근 2달 동안 스타일링 원리라는 어려웠던 개념을 이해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스스로 찾는 것이 어렵거나 찾긴 찾은 것 같은데 이게 맞는 건지 나한테 어울리는 게 뭔지 고민이신 분들에게 컨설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옷 잘 입어보고 싶다는 모든 분들에게 자신감을 드리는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